여러분 안녕하세요. 이번 장에서는 정다각형을 그리도록 하겠습니다. 몇 각형을 그릴까? 정삼각형, 정사각형, 정오각형 많이 있죠. 몇 각형을 그릴까는 사용자로부터 입력을 받겠습니다. 그래서 어떤 단계로 이루어지게 되냐면 어, 그림을 그리는 도구가 필요하겠죠. 네, 그래서 그 도구에 대한 중심점을 설정을 해주고요. 또 변수를 설정하겠습니다. 그리고 몇 각형으로 그릴지 입력을 받도록 하고 연필에 대한 색과 그 다음에 굵기를 지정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회전의 각도를 계산해 줘야 되는데 삼각형인 경우 한 변을 그리고 나서 몇 도 회전을 하면 될까? 그 회전의 각도 계산하는 걸 우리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여기서는 이제 키포인트가 뭐냐면 어, 사용자가 값을 입력을 했을 때 그 값을 변수에다가 할당하는 것, 또 연필의 색과 굵기를 설정하는 것, 그리고 가장 키포인트 회전의 각도를 어떻게 계산할 것인가. 자, 이러한 것들을 구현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먼저 고양이 스프라이트는 사라지고 우리가 이제 그림 그리는 도구를 꺼내도록 하겠습니다. 고양이 스프라이트에서 마우스 오른쪽을 눌러서 삭제 눌러주면 되죠. 네. 그리고 우리가 그림 그리는 도구는 연필을 설정할 거예요. 그래서 연필을 꺼내오기 위해서 저장소에서 스프라이트 선택을 누릅니다. 어디에 가면 연필이 있을까? 왼쪽에서 물건을 선택해 보세요. 그러면 자, 오른쪽에 조금 많이 내려가면 어, 연필이 있군요. 펜슬 보이죠? 확인 눌러보세요. 네, 그러면 연필이 왔어요. 자, 모양 탭을 눌러보세요. 그러면 두 가지 모양이 보이죠? 네, 이 중에서 우리는 아래 것을 지정하도록 할게요. 그 다음에 이제 그림을 그릴 건데 어디서 그려줘야 돼요? 연필 끝에서 그려줘야 되죠. 자, 중심점이 어디가 있을까? 자, 이 버튼을 한번 눌러보세요. 모양 중심 설정 툴이군요. 지금 현재의 중심은 여기 있어요. 여기서 막 그림이 그려지면 웃기겠죠. 그래서 얘를 잡고 드래그합니다. 연필심 끝에다가 이렇게 놔두고 손을 뗍니다. 그러면 중심점이 이동이 됐어요.
정말 이동이 됐을까 궁금하죠? 여기 어, 모양 중심점 설정하기 단추를 한 번 더 눌러보세요. 그랬더니 이렇게 잘 옮겨온 걸 확인해 볼 수 있겠죠. 그리고 스크립트 탭을 눌러 놓습니다. 자, 이제 몇 각형으로 그릴까? 네. 사용자로부터 입력받는다 그랬죠. 그러면 그 입력받는 숫자를 기억해야 할 변수가 필요합니다. 그래서 변수 설정하러 가겠습니다. 변수 설정은 어디에 있었죠? 스크립트 탭에 데이터 팔레트에 가봤더니 변수 만들기가 있었어요. 변수 만들기 눌러볼까요? 자, 변수의 이름을 입력하세요 라고 깜빡깜빡 거리고 있죠. 자, 변수 이름은 그냥 여러분이 기억하기 쉬운 이름을 설정해 주면 돼요. 그래서 어, 몇 각형이다. 삼각형, 사각형, 삼, 사, 오, 육, 칠 그런 숫자를 기억하기 때문에 그냥 n이다 라고 주도록 할게요. n. 그리고 확인을 누릅니다. 됐죠? 혹시나 이 변수를 삭제를 하고 다시 하고 싶다든지 변수에 대한 이름을 변경하고 싶다든지 그러면 여기서 마우스 오른쪽 눌러서 보면 돼요. 이름 바꿀 수 있죠? 변수 완전히 삭제할 수 있죠? 네, 선택해주면 되겠습니다. 자, 이제 어, 시작해 보도록 할게요. 그래서 어, 이벤트 팔레트에 보면 깃발을 클릭했을 때 라고 해주면 돼요. 그러면 이 연필이 막 이것저것 그려놨겠죠. 그러다가 깃발을 눌러주면 밑에 그려놓은 그림을 다 삭제를 하고 네, 새로 시작해야 되겠죠. 그래서 펜 팔레트에 가보면 뭐가 있냐면 지우기가 있다 그거죠. 다 지우고 새로 시작하게 해주세요. 자, 연필은 항상 어디서 대기하면 좋을까? 출발 지점을 설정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동작 팔레트에 보면 자, 엑스와이로 이동하기가 있어요. 그래서 가져와서 어, 어디에다 연필을 놔두고 시작을 할까? 자, 마이너스 백에서 Y 값은 영으로 지정해 보도록 할게요. 그래서 여러분 좌표값 잊지 않고 있죠? 마이너스 이백사십에서 이백사십, 백팔십에서 마이너스 백팔십, 그 중에서 마이너스 백에 영 위치에서 연필이 대기하겠다라는 겁니다. 됐나요?
네, 그리고 나서 이제 어느 방향을 보고 기다릴 거냐. 동작 팔레트에 보면 구십 도 방향 보기가 있어요. 그래서 목록을 눌러서 위 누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다각형을 그릴 때 위, 위쪽부터 이런 식으로 그림을 그려가겠다라는 거죠. 네. 자, 이 다음에는 어떤 구현을 추가하면 좋을까? 여러분이 또 곰곰이 생각해 보세요.